집에 막 장아찌도 병에 담가놓고 이게 막 잘 안 따질 때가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걸
있거든요.
이게 처음은 잘 따지만 또 쓴 다음에 따면 또
눌러붙으면은
네.
안 따지거든요.
자, 그러면 크기별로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먼저 이게 꿀, 이거 유자차 있잖아요. 이게 진짜 따지거든.
이게 진짜 안 따져.
진짜
자, 선생님, 이게
네.
끈적끈적거려 이거.
크기에 맞춰서 그냥 대주면 돼요.
그냥 대고 대고
그냥 지가 돼요, 사이즈?
대줘요. 대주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요.
어떻게요, 어떻게요?
자, 그리고 요걸 3초 정도 눌러주면 됩니다.
보여줘봐요. 1, 2, 3, 4.
이제 제가 들어가죠?
야, 신기하다, 이거.
자기가 이제 봐봐, 뚜껑 가죠?
네.
뚜껑 맞추죠, 자기가?
그냥 자기가 맞히는구나.
자, 이러고 있으면 돼요. 자, 그리고 봐봐요.
돌려요?
손 떼면 돼, 손 떼면.
아, 떼면 안 되죠. 아!
야, 이거 신기하다.
우와! 자, 여러분 들어갑니다. 자, 크기에 맞게 자기들이 밑에 잡아주고.
아니, 땄어요, 지금 이미. 지금 들면 돼요.
땄어요.
아, 그래도 잘 보여줘야 되잖아요. 다 따지는 게.
됐어요, 됐어요. 다 딴 것 같아요.
다 돌고서는 다.
자, 자!
야, 이거 신기하다, 정말.
자, 그리고 이제 기계 소리가 나는 거 옆으로 하면 딱 꺼집니다, 선생님.
그죠?
자, 이렇게 됐죠. 자, 과연 이 큰 것만 따냐? 그러지 않습니다.
이거.
제일 작은 거 해봐요, 제일 작은 거.
그래, 바로 제일 작은 거 갈까요?
네, 제일 작은 거.
자, 제일 작은 거 선생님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선생님, 그 대고,
네, 네.
아니, 이거 진짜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대시고, 요거를 그냥 이렇게, 이거를 3초 정도 눌러주면 지들이 이제 와서 고무가 크기를 맞춰요.
하는 김에 해보세요, 한번. 네. 네.
먼저 밑에 병을 잡아주는 손잡이 모양의 그 부분이 먼저 와서 병 크기를 잡아줍니다.
근데 나도 봐, 손을 떼도 된다니까요, 형. 굳이 안 잡고, 떼고 떼도 지가 알아 돈다니까?
이 손을 떼라고? 이렇게는 안 해봤는데요.
안 돼요. 잡아야 돼요.
아니, 돼요. 안 돼. 된다니까, 봐봐.
위에 잡아야 돼요. 위에 잡아야 돼요.
아니야, 봐봐. 다.
이렇게 하면, 우와!
봐, 지가
어머, 뗀다.
야, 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딴다니까.
네 개발자세요?
아니, 화면에 나왔잖아요, 혼자 도는 거.
오, 되네.
아, 그래도 혹시 불안해서 그러긴 했는데.
어머, 이거 완전 로버트다, 로버트.
여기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잡아줘도 되잖아요,
안 잡아도
네.
지금요.
되잖아. 이거 떼줬잖아, 지금 이제.
이야, 신기하다.
우와! 판타스틱!
아니, 이거 정말요. 병 따는 거 되게 위험하거든요. 근데 혼자 이렇게 따니까 이거 시집 올 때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주겠다는 남편들이 이거 하나 하면 약속 지키겠는데요.
네. 아, 그렇죠.
야.
네.